걸 알게 돼도 네, 소아청소년과 선생님들이 이제, 이제 같이 진료를 봐보시면 정기적으로 봐보면 간 수치 정상으로 유지되는 이제 이런 걸 좀 어려운 단어로 면역 관용기라 그래서 바이러스 내 몸에 있지만 내 몸의 면역 체계랑 싸우지 않는, 그래서 수치가 정상으로 유지되는 경우가 더 많고요.
네. 네. 네.
오히려 이제 성장해서 성인이 되면서부터 바이러스랑 내 면역 체계가 싸우게 되면서 간 수치가 올라가게 되고 이때 항바이러스 치료의 대상이 됩니다.
네. 네.
어, 다만 그 아까 말씀하셨던 이제 급성으로 왔다라는 거는 대부분 급성이라 하면 아, 뭔가 급하고 뭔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은 이런 단어인데 이 저희 이 간조 간염에 있어서는 이제 그 바이러스가 처음으로 내 몸에 들어와서 내 불을 확 지르는 경우를 급성 비형 간염이라고 하는데요.
네. 어. 네. 네. 아, 네.
네, 보통은 네, 성인에서 정말로 이 비형 간염 바이러스가 내 몸에 들어온 경우를 급성 비형 간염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왜냐하면 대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마한테 태어날 때부터 받아서 만성으로 내 나이만큼은 가지고 있었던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약 오백 미터 앞 신호위반과 오십
네.
만성 비형 간염 보유자, 만성 비형 간염 환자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런 거 없이 처음으로 성인에서 정말 혈액 노출을 통해서 내 몸에 비형 간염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네.
네, 당연히 굉장히 심하게 A형 간염처럼 간 수치도 많이 올라가고 황달도 생기고 이런 경로를 거칩니다.
네.
다행인 거는 어, 이렇게 성인에서는 내 면역 시스템만 잘 갖추어져 있다면 구십오 퍼센트 이상에서는 어쨌든 이거를 이겨내고
네. 네.
잠시 후 신호위반과 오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어, 거꾸로 황체가 생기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군요. 그런가 하면 예방 백신이 있는 B형 간염과 다르게 C형 간염은 백신이 없지 않습니까? 조심해야 할 텐데요. 어떤 부분들에 신경 써야 할까요?
네, 어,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가족들 간에 있어서는 이런 개인 위생용품 분리해서 쓰는 것이 좋겠고요.
네.
어, 그 제대로 그 정규 그 소독의 어떤 규정을 지키지 않고 하게 되는 혈액 노출이 되는 뭐 타투, 문신, 시술 이런 것들을 그래서 정기적으로 이런 것들이 잘 관리되고 있는 곳에서 시술을 하실 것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네. 네. 간염 예방 백신이 있다고 해도 백 퍼센트 예방은 아니지 않습니까? 위험 요인들에 대한 관심, 특히 만성 간염인 분들은 정기적인 검진도 중요할 것 같은데요. 꼭 강조하고 싶은 말씀 주시죠.
아, 네. 저는 정기적인 검진이라는 단어보다는 네, 진료실에서 정기적인 진료를 보시라고 하고 싶습니다.
네. 아, 네.
네. 환자분들의 어떤 혈중 바이러스의 어, 양, 또 나이, 성별, 또 가족들 중에도 수직 간염력 외에도 간암 가족력은 또 다르고요.
네.
동반된 질환, 음주력 등등 이런 상태에 따라서 항바이러스 치료제를 시작하는 시점도 좀 다르고 검사의 간격도 모두 다르고 검사 항목도 다르게 되기 때문에 전 이걸 개별화
네.
약 칠백 미터 앞 광사교차로에서 서울 의정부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이런 진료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한 번 정도의 뭐 건강검진에서 간 수치 정상인 걸로는 절대 안심해서는 안 되고, 오히려 당뇨병처럼 완치라는 개념은 현재로서는 어렵지만 정기적인 진료로 바이러스 치료를 받고 간암의 정기적인 감시 검사를 한다면 오히려 더 쉽게 관리할 수 있는 질환이다라고 말씀드리고
네. 네.
약 삼백 미터 앞
싶습니다.
정기적인 진료가 중요하다는 거 기억하셔야겠습니다.
광사교차로에서 서울 의정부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자, 알겠습니다. 오늘은 간염 발생의 위험과 예방을 위해서 신경 써야 하는 부분들을 짚어봤는데요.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가톨릭대 인천 성모병원 소화기내과 권정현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건강삼육오 함께하고 계신데요. 유투의 뷰티풀 데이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광사교차로에서 서울 의정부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
The heart is a balloon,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shoots up through the stony ground. There's no room, no space to rent in this town. You're out of luck. And the reason that you had to care, the traffic is stuck. And you're not moving anywhere. You thought you'd found a friend to take you out of this place. Someone you could lend a hand in return for grace. It's a beautiful day. Sky falls, you feel like it's a beautiful day. Don't let it get away. On the road, you got no destination in the mud.
약 삼백 미터 앞 터널 진입입니다.
In the maze of her imagination, you love this town. Even if that doesn't ring true. You've been all over, and it's been all over you. It's a beautiful day.
약 칠백 미터 앞 작은 교차로에서 서울 동부간선도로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작은 교차로에서 서울 동부간선도로 방면 좌측 방향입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단속 진입 구간입니다. 약 오백 미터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약 삼백 미터 터널 진입입니다. 약 삼백 미터 민락 교차로에서 민락 이지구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잠시 후 우측 방향입니다.
케이비에스 라디오 건강삼육오 함께하고 계십니다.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약이 되는 약 이야기. 소비자 콘텐츠 연구소 이두영 소장 연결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점이제에 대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점이제, 귀 속에 생긴 증상을 치료하는 약이죠?
네, 점이제라는 약이 있는데요.
약 칠백 미터 민락 아이씨 방면 좌측으로 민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귀에 관련된 질환을 치료하고 관리하는 목적으로 귀에 사용하는 전문적인 외용액을 말합니다.
네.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네.
우리가 눈에 넣는 약을 안약 또는 점안제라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귀에 넣는 약은 이용액 또는 점이제라는 말을 씁니다. 네, 귀 자를 쓰는 거예요. 한자어로. 많이 쓰는 약은 아니지만 그리고 또 처방이 꼭 필요한 전문의약품이긴 한데요.
약 삼백 미터 민락 아이씨 방면 좌측으로 민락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약국에서는 꼭 하나씩은 구비해 놓고 있는 약이기도 하고 또 요즘 같은 여름철에 처방이 자주 나오는 약입니다.
네.
왜냐하면 물놀이 때문인데요. 뭐 수영장에도 많이 가시고 계곡에서 하는 그런 시원한 물놀이 때문에 물놀이 후에 아무래도 머리나 귀 쪽에 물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잠시 후 좌측으로 지하차도로 진입입니다.
그래서 물놀이 후에, 후에 그 귀가 간지럽거나 혹시 이렇게 귀를 잡아당겼을 때 이 통증이 나타난다면
예.
발생합니다.
귓속이 좀 간질간질하고 통증이 느껴지기도 하고 경험이 많을 것 같은데요. 외이도염으로 진단되는 경우가 많죠.
네, 외이도라고 해서요. 이 귓바퀴부터 고막까지를 말하는 건데요.
네.
이 손이 닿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여러 가지 원인으로 감염이 발생했을 때를 외이도염이라고 합니다.
네.
뭐 샤워나 머리를 많이 그런
입구 영업소를
있는데요.
네.
통과하였습니다.
대부분의 물은 그냥 자연스럽게 빠져나와 나오는데
안전운전하십시오.
잠시 후 서울 방면 우측 방향입니다.
일부가 남아있는 그 작물 때문에 습기가 차고 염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 외이도염의 주요 원인은 높은 습도와 온도인데요. 그래서 여름에 많이 생기는 건데요.
음.
이 외이도의 그 습도와 온도가 높아지면 여기는 약산성, 약간 산성을 유지해오면서 이 외부의 공격, 세균이나 진균으로부터 감염이 되는 것을 이 피에이치, 알칼리성이 아니라 산도가 좀 높을 때 이 보호가 더 잘 되는데 이게 이제 알칼리화가 됩니다.
네.
온도와 습도가 증가하면.
약 일 킬로미터 앞 의정부 휴게소입니다.
즉, 이 세균을 막아주던 어떤 섬유가 깨지는 거죠.
오일뱅크 주유소, 오일뱅크 충전소가 있습니다. 다음 휴게소는 약 사십오 킬로미터 앞 하이패스 센터입니다.
그래서 감염에 취약해지는 거고요. 또 다른 원인으로는 이 외이도의 지방층이 손상되는 건데요. 이 외이도 안쪽에 피부와 지방층이 있는데 이게